오늘은 사용자들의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 가능하게 탈중앙화된 블록체인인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사용자가 다양한 디지털 자산을 구매 혹은 판매, 사용할 수 있는 다중 자산 디지털 지갑 어플이자 비자 직불카드 플랫폼입니다. 이 코인 플랫폼을 활용하여 기업은 브랜드 가상, 물리적 카드를 생성 및 관리, 서비스를 유통할 수 있으며 모든 규제, 규정, 준수 및 네트워크 책임을 관리하여 당사의 은행 파트너 또는 직접 라이센스를 통해 프로그램을 신속하게 제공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주요 결제 시스템 네트워크와 연계되어 신용카드 프로그램에 대한 암호화폐를 신속하게 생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코인의 호재를 살펴보자면 유명한 회사들과 협약을 맺었습니다. 비자, 마스터카드, 구글페이, 애플페이, 삼성페이와 협약을 맺고 있는데 아마 5개 전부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유명 회사들과 협약을 맺고 있고 협약을 맺은 회사들이 많아질수록 활용 범위는 높아지며 당연히 코인으로서 호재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 코인 플랫폼에서 더 많은 카드를 사용할수록 혜택은 늘어나는데 최소 3만 코인을 staking하면 사용자는 무료 스포티파이 계정과 무료 넷플릭스 계정을 받을 수 있고 8%의 비트코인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특별 직불카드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집니다. 일반 카드 회사들도 혜택을 주지만 신한, 국민카드 등 전통적 신용카드들과는 비교도 안 되는 미친 혜택들입니다. 이러니 사용자들은 증가하고 이 코인의 가격 상승도 이루어지는 선순환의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기존의 카드사 혜택을 위협하는 파격적인 혜택으로 사용자들을 모으고 있는데 사용자가 많아질수록 혜택은 더욱 커진다고 하니 앞으로 이 코인의 개발 방향성을 유심히 지켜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기준 2020년 9월 4일 3245원에 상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차익 매물로 인해 750원 부근까지 하락하였지만 시기가 작년 4월 불장과 비슷하게 찾아와서 코인 시장이 좋아 최고가 7180원을 한순간에 찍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4달간 보유했으면 10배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야무진 코인입니다. 그 뒤로 조정과 비트코인 하락으로 인해 현재는 1570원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여러 글로벌 기업들과 협약을 맺고 앞으로 협약하는 회사를 늘려갈수록 이 코인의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라고 판단되어 지금부터 천천히 매집하시기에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코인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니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